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알다시피 그 무작위로 모아두었던 이런 동전을 한번 꺼내봤습니다. 예, 연도수는 칠십팔 년도 있고요, 칠십사 년도 있고요. 예, 무작위로 그 모아두었던 것을 제가 한번 꺼내봤습니다. 칠십구 년도도 있고요. 구도안 중에서도 가장 비싼 게, 예, 팔십일 년하고 칠십 년도입니다. 어, 보시면은, 예, 예, 칠십 년도죠. 이게 처음 나온 이런 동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희소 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칠십 년도가 백오십만 주 발행됐기 때문에 가장 그 선호하는 아이템이고요. 그 외에도 뭐 칠십일 년도, 뭐, 예, 뭐 칠십이 년도 뭐 이런 것도 그 굉장히 가격이 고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십일 년도, 예, 팔십일 년도 동전도 발행량이 그 십만 주 발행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팔십일 년도도 굉장히 그 비싸게 거래됩니다. 그거는 십만 원, 십오만 원 하기 때문에 팔십일 년도 동전을 보시면, 예, 그냥 사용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그냥 그 구도안 마트 가서 그리고 그 우연찮게 그 수집한 이런 그 구도안을 자루에 담아놨었는데 한번 꺼내봤습니다. 그래서 이 구도안 같은 경우 그냥 사용하면 안 되고요. 구도안 중에서도 이제 좀 선별을 해가지고 좀 상태가 괜찮은 거 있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여기 보시면, 어, 이런 것도 음, 눈이 좀 살아있고, 예, 좀 깨끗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 따로 선별을 해서 구분을 짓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반 사용주화보다도 눈매나 이런 그 모자선 이런 것들이 진하게 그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은 더 가치가 있기 때문에, 예, 모아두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아, 이런 바구니에 담겨 있던 이런 백 원 구도안을 한번 구경도 할 겸 여러분도 한번 이런 거 한번 모아보시면 좋습니다. 한번 모아보시라고, 예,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예, 마트에서 이렇게 또 우연하게 이렇게 이런 구도안을 보시면 그냥 사용하지 마시고, 예, 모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요거는 신도안이고요. 구도안입니다. 예. 다르지요? 예. 예. 신도안이고 구도안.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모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